큰일 났어 좀. 닭장에 있잖아. 닭장에 매가 들어갔어. 와, 진짜. 또 어쩌다 여기 들어왔니 이거야? 어? 야, 니, 에, 에. 아이,
자, 레나 밥 먹으러 가자. 아, 화장실 가야지. Go toilet, 레나. 화장실 갔다, 레나. 레나 큰 건 보고 왔어? 안 본 거 같은데. 응? 어? 큰 거 안 봐도 돼? 봐야 될 것 같은데. 응? 어떻게 생각해? 나 가서 큰 거 보고 와. 큰 거 보고 와. 이씨. 아니야? 그래, 알았어. 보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보게 하지 말라는 거야? 그래, 가. <laughs> 말 되게 많네요. 말 되게 많네. 되게 많네. 어? 자, 하나, 오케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응?
지금 큰일 났어 좀. 닭장에 있잖아. 닭장에 매가 들어갔어. 그래서 그 매를 매가 이제 그 닭장에서 어떻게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들어간 상태에서 나오질 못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걔를 그물 같은 거를 잡아가지고는 걔를 잡아서 바깥으로 내보내줘야 돼.
근데 닭들을 해치진 않았어?
닭들은 지금 한쪽에 다 몰려 있어 지금. 그 매는 지금 완전 지금 이제 그 패닉이고 닭들은 걔 보고 완전 놀라가지고 막 한쪽에 몰려 있고 그래. 미안하지만 넌 데려갈 수 없어. 이건 엄마 아빠가 가서 해결하고 와야 될 것 같아. 알았지? 안 됩니다. 같이 못 갑니다.
아무리 그래도 어쩔 수 없어. 그래 얘들아. 그래 그래. 너희 저기 아까 전에 걔 어디 갔니? 어, 저기 있다 있다. 안녕. 어, 괜찮아. 어? 와, 진짜. 너 어쩌다 여기 들어왔니 이거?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와. 자, 일로 와봐. 어? 자, 내려와봐. 그렇지. 그렇지. 아이씨. 야, 닭들 저리 가. 니들은 저리 가. 어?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나? 어, 얘 안전하게 잡혔어, 지금. 올라가봐. 올라가.
얘들아, 이게 무슨 일이니? 어머, 여기 달걀들은 또 왜 이렇게 다 밖으로 나왔어? 어.
어우. 어.
큰 상, 어머.
어?
얘, 얘, 얘 저거 스트레스 받네. 그래도 얼른, 얼른 큰 상자 가져오자.
어, 알았어. 어.
닭들이 못 가까이 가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야, 야. 어. 어, 괜찮아, 있어. 아, 안 가져도 될 것 같아. 이거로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어, 됐다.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가자, 나가면 될 것 같아. 어.
절로 가. 너희들. 너희 절로 가.
니들, 에이, 에이.
절로 가.
야, 니들, 에이, 에이. 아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놔줄게, 놔줄게. 놔줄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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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아, 아, 와, 괜찮은가 봐.
야, 이놈들 어디, 어디 나오려고 그래. 자, 들어가. 들어가, 얘들아. 들어가. 너희들 밥 갖다 줄게. 알았어, 기다려봐. 아, 자식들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밥이 다 없구나. 그래, 갖다 줄게. 기다려. 어? 아, 아, <laughs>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레나. 아이고, 매가 닭장에 들어갔는데 풀어주고 왔어. 레나 봤으면 깜짝 놀랐을걸? 그래도 위험해서 안 돼. 우? 우? 저녁하러 가자.
그래, 얘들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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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자. 들어가, 얘들아. 야, 너희들 여기. 아우. 아유, 배고팠구나, 너희들. 어? 여기 또, 여기 뒤에도 있어. 싸우지 말고 먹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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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예, 아예, 저, 저, 비켜봐, 비켜봐. 와. 야, 너희들에 비해서 아까 전에 걔는 진짜, 걔는 장난 아니다, 그지?
야, 이제 새도 풀어줬고 저녁 해야지. 저녁 먹어야지. 우리 레나도 밥 먹고. 에이구.
스물아홉 개. 응? 바쁘다 보니 한 일주일 만에 왔나 보다. 아유, 미안하네. 다들 잘 지내네. 어? 그래.
매가 엄청 멋있었어. 하나도 안 다치고 날아갔어. 선. Yes. Good girl. 아이, 예뻐. 엄마, look. <laughs>